안녕하세요. 모터피디 민철기입니다. 네, 오늘은 2018 포드 머스탱을 만나보기 위해 대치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2018년식은 제6세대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2017년식과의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외부 디자인은 많이 변경되진 않았는데 대부분의 변경 사항들이 이 전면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신형 머스탱 그 이미지를 처음 온라인으로 봤을 때 약간 우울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했었고요. 네, 멋진 디자인에 왜 굳이 손을 댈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네, 오늘 이렇게 GT 직접 현장에서 보니까 그런 생각이 조금씩 변하는 것 같습니다. 변경사항을 좀 더 자세히 가까이에서 보면 이 후드 라인이 좀 더 길어지면서 이 앞부분이 좀 더 동그랗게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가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좀 더 날카롭게 변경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눈꼬리라고 하죠. 갈수록 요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서 저는 약간 우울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네, 실제로 보니까 그렇진 않네요. 자, 그러면 GT의 엔진룸도 잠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 머스탱의 엔진 라인업은 2.3L 에코부스트와 5리터 8기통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번 2018년으로 넘어오면서 8기통의 출력은 토크는 동일하지만 24마력이 높아져서 총 446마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머스탱의 실내는 이전 6세대부터 간결하면서도 스포티하게 변경이 되었는데요. 이번 2018년도 모델 실내에도 작지만 큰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그 변화는 바로 이 12인치 디지털 계기판인데요. 대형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모드에 따라 퍼포먼스 위주로 필수 정보를 띄워주고 있고, 또한 마이칼라를 통해 취향에 따라 30가지 색상으로 계기판과 게이지 디스플레이를 변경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네, 신형 머스탱에는 GM과 공동 개발한 토크 컨버터를 사용하는 자동 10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네, 저희도 시승이 상당히 기다려지는데 powertrain의 반응에 대해서는 향후 시승기를 통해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뒤에서는 GT 모델의 경우 이전 듀얼 배기 파이프에서 이제는 쿼드 4개의 배기 파이프로 변경이 되었고, 이번 신형 머스탱에는 가변 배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서 배기 사운드를 드라이버의 기분과 장소에 따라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출시 현장에서 GT 5리터 8기통의 배기음을 잠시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차를 타기 전에 원격 시동으로 차량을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듣고 계시는 사운드가 일반 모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일반 모드에서 다른 모드로 한번 전환을 해서 그 차이점을 느끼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모드에서의 배기음은 한 이 정도 라고 보시면은 스포츠 모드를 건너뛰어서 그냥 트랙 모드로 한번 그 차이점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랙 모드의 그 노멀 배기음도 사실 좀 다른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RPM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차이점을 느끼신가요? 다시 한번 일반 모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랙 모드입니다. 자, 어떻게 좀 차이점을 좀 느끼신가요?
네, 출시 현장에서 2018 포드 머스탱을 잠시 만나보았습니다. 네, 저희는 자세한 시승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좋아요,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포드 코리아에서 금일 차량 PT를 맡은 김병희 차장입니다. 앞에 PT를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스탱은 미국을 대표하는 순수 정통파 아메리카 머슬카입니다. 그 heritage는 약 54년이 넘게 이어지고 있으며 또 수많은 fans를 자랑하고 있는 그런 단일 모델이기도 합니다. 지난 2015년에는 유럽의 런칭과 함께 그 팬층도 더 두터워졌는데요. 금번 18년식에는 전 세계 수많은 매니아들의 니즈를 또 적극적 반영하여 change가 아닌 업그레이드가 되어 다시금 돌아왔습니다. 특히나 머슬카의 그 고유 특성을 또 극대화할 수 있는 많은 요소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무엇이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지금 시간으로 같이 한번 확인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동영상이지만 앞에 슬라이드처럼 많은 부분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모든 부분들이 전부 업그레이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디자인은 그 디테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는데요. 우선 전면부를 함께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모든 부분이 새롭게 디자인이 되어 좀 디테일을 좀 새롭게 좀 가다듬었습니다. 특히 저중심 디자인 설계로서 범퍼 부분과 그 다음에 좀 더 wide해진 그릴들이 차량의 그 디자인을 좀 낮추게 디자인이 되었고요. 더불어 차량은 좀 더 스포티하고 안정감 있게 디자인 설계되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후드는 두 개의 air vent가 함께 새롭게 디자인이 되었는데요. 이는 기존과 달리 2.3과 GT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헤드라이트 부분에서는 전부 다 full LED로 이제 장착이 full LED 방식으로 바뀌면서 그 가시성을 좀 더 확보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측후면을 보시겠습니다.
후면 디자인 중에서 우선 tail lamp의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정통 방식인 스포셜 라이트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조금 더 bold하게 디자인이 디테일이 좀 가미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번에는 GT에는 퍼포먼스 패키지가 새롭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퍼포먼스 패키지가 새롭게 장착이 되면서 휠이 블랙 휠로 이제 바뀌게 되었고요. 뒤에 보시면은 디자인적으로는 대형 wing 스포일러가 기본적으로 설계 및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다시는 아시는 바와 같이 높은 속력에서 좀 빠른 속력에서 좀 더 downforce를 유지할 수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매우 빠른 속도는 유지는 하지 않지만 그 체감이 기존 모델과 많은 downforce를 느끼게끔 디자인 설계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게 좀 어두워서 좀 잘 안 보이는데요. GT에는 forward pipe 타입의 가변배기 시스템이 처음으로 이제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 가변배기 시스템은 좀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인테리어를 보시겠는데요. 인테리어는 보시는 바와 같이 1세대부터 이어져 오는 머스탱만의 그 고유한 인테리어를 그대로 전통적인 방식 인테리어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근본 세대에서도 큰 변화가 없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단지 재질 부분에서 약간 업그레이드를 시켰는데요. 다만 가장 큰 부분이다라고 하면은 이 운전자 계기판의 이 12인치 full LCD 디지털 클러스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요, 머스탱의 전용 parts라서 머스탱에서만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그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보시면은 모드별로 화면을 전환하면서 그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드는 총 3가지, 일반 모드, 스포츠 모드, 그다음에 트럭 모드 3가지를 이제 지원을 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개인적 취향에 맞게끔 게이지를 이렇게 조절하고 색깔을 조절할 수 있으면서 고객의 입맛에 맞게끔 customizing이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둘 수가 있습니다. 다음 퍼포먼스 쪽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2.3 엔진의 경우 지금 291마력에 44.9 토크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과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15초간 overboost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15초간의 overboost 기능으로 인해서 좀 더 강화된 토크 밴드가 넓어지면서 꾸준한 펀치력을 맛볼 수 있는 점이 이제 가장 큰 장점이고, 더불어 기존에 없었던 line lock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GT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 타이어 번아웃 기능이 2.3에도 이제 장착이 되면서 급가속 시에 좀 더 높은 접지력을 놓기 위한 line lock 기능이 장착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GT입니다. GT 같은 경우에는 전면 개선 및 재설계된 신형 5.0 엔진이 새롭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번 엔진 같은 경우에는 포트 분사 방식과 그 다음에 직분사 엔진 그 두 방식을 병합을 한 포드만의 PFDI 엔진이 새롭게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엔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엔진이 장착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출력은 기존보다 약 40마력이 업그레이드된 446마력, 그리고 토크는 54.1 토크를 발휘하게 됩니다. 역시 역대 최강 GT 5.0 엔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엔진과 더불어 미션이 새롭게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장착이 됐던 6단 미션을 대체하는 포드의 새로운 미션 10단 select shift 자동 트랜스미션이 장착이 되었는데요. 이는 2.3과 5.0 GT 동일하게 이제 적용이 됩니다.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보시면은 GT만큼의 빠른 변속이 가능하고요. 또한 S 모드에서는 자연스러운 rev matching이 가능한 auto rev matching 기술이 같이 도입이 되면서 매우 자연스럽고 빠른 변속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보면은 역시 기어 단수가 늘면서 출력의 loss를 최소한으로 줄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서스펜션입니다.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포드 최초로 MagneRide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Driving mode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세팅을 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damping은 1000분의 1초 단위로 빛의 속도라고 할 수 있는 전기 신호는 빛의 속도와 같기 때문에 빛의 속도의 단위로 작동을 하면서 브렘보사의 GT의 경우 브렘보사의 6피스톤 브레이크 시스템이 병합이 돼서 최상의 핸들링, 그 다음에 주행감을 선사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